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루케시오 신부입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오상 이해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지난번에 현장에서 찍었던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제 방에서, 저의 스튜디오인 제 방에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촬영해서 계속해서 업로드하는 점, 그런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더 여유롭고 더 정확하게 이 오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더 기쁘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이어서 지난 영상에서 이어서 성 프란치스코의 오상이해, 특별히 죄와 속죄 중심이 아니라 사랑과 갈망과 일치의 비전에서 바라보는 십자가와 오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칸 전통은 언제 어디서나 아버지 하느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더 그 아버지께 더 많은 것을 청하고 청한 만큼 또 받고 이렇게 하는 사랑의 순환고리라는 그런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계속해서 오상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톨릭 교회에서 오상은 이렇습니다. 인간이 지니는 어떤 궁극적인 영적 갈망을 연결시켜서 이야기합니다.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오상은 사랑의 순종에 불타오르는 영적 갈망의 극치인 그리스도화와 연관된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가톨릭 교회에서는 인간이 지니는 궁극적인 영적 갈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27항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느님을 향한 갈망은 인간의 마음속 깊이 새겨져 있다. 인간은 하느님을 향하여 하느님에게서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하느님께서는 늘 인간을 당신께로 이끌고 계시며 인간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진리와 행복은 오직 하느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충만은 오직 아버지 하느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톨릭 교회에서 45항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인간은 하느님과 이루는 친교 안에서 살아가도록 창조되었으며 하느님 안에서 행복을 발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간이 하느님께 대하여 지니는 궁극적인 영적 갈망은 우리를 하느님 안에서 깊은 친교를 이루게 해주는 알파요 오메가이며 하느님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진리와 행복을 자유롭고 충만하게 찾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십자가의 성 요한도 이에 대해서 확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성 요한은 인간 존재가 영혼의 깊은 곳에서 하느님과의 사랑의 합일에 대한 갈증과 열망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한다.
인간의 영혼은 하느님의 사랑에 대한 향수와 본향 회귀와 귀소 본능의 능력과 지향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인간 자신의 전 존재와 영혼을 존재의 절대 근거이자 자기 실존의 절대적 근원 및 목적이신 하느님께로 향하여 나아간다고 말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모든 근거의 원인이시고 모든 존재의 원리이신 우리 하느님, 야훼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것들을 다시금 되돌려드리는 그 작업이 바로 영적 여정이고 또 그렇게 가는 게 바로 영성생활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의 신비적 연합에 대한 갈망의 극치가 주님으로부터 가시적으로 확증을 받은 표징이 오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상이라는 게 어떤 신비로운 기적, 미라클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지만 그 이면에 왜 오상을 주셨는가에 대한 그 관상으로 본다면 사랑의 신비적 연합에 대한 우리가 갈망을 계속 하다 보면 그 갈망의 극치, 극정점에 이뤘을 때 주님께서 그 갈망을 실현시켜 주셔서 너의 갈망이 합당하다는 확증, 가시적 확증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왜 프란치스코라는 이 이태리의 작은 가난뱅이에게 오상이 발생한 것일까? 그것은 그가 지녔던 끝없는 사랑의 순종 때문에 그가 생겼다는 겁니다. 제도로서의 교회도 그가 끝없이 사랑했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것이라 확신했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한없는 사랑의 순종 안에 머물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제도인 교회가 정말로 나락을 모르고 타락하고 본질을 모르고 부패하고 양심도 없이 이렇게 썩어갈 때 그런 그 누구든지 교회를 버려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그런 악법과 그런 추악한 것마저도 사랑해야 한다라는 아주 한없는 순종을 보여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리스도라 교라는 종교사 안에서 특히 로마 가톨릭 교회의 역사 안에서 항상 신비적 합일에 대한 갈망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되었을 때 사교, 즉 이단들이죠. 사특한 교, 나쁜 종교, 교단들이, 교파들이 많이 등장하였고 당대 교회는 그 사교들을 이단으로 항상 단죄하였습니다. 그리고 주 하느님의 신비로운 구원 경륜으로 가톨릭 교회를 정화와 회복으로 이끌고 모든 자녀들을 설교와 증거하는 삶으로 감화시킨 성인들이 늘 등장했죠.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우리 사부 성 프란치스코 세라핌 사부가 등장합니다. 프란치스코는 당대 교회와 사회가 봉건 귀족화 되어가고 위계 질서화 되어가며 영혼을 잃어가던 그 교회 체제의 문제성을 들추어내고 교권화된 교회 정치와 이와 결탁한 정치인들에 대하여 비판적 자세를 견지하고 내면적인 신앙의 변화를 추구하며 형제와 공동체성을 중요시하는 자유로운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였으며 탁발하며 순회하는 설교자로 많은 사람들을 자신의 말과 삶으로 감화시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설립자의 정신과 설립자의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정치판으로 그리고 뭔가 비리와 부패의 그런 현장으로 전락했을 때 그때 교회 안에서 형제와 공동체성을 중시하면서 이렇게 좀 쇄신의 바람을 일으키려는 그룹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프란치스코와 항상 비교가 되었던 이단이 바로 피터 발도에 의한 발도파, 그리고 또 한편으로 등장했던 알비파들이 있었습니다. 이 이단들과 프란치스코와 작은 형제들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무엇이냐? 기존의 로마 가톨릭 교회 안에 순종으로 남아서 정화와 쇄신에 힘썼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이단들은 그러한 순종적 태도보다는 저항 정신을 드러내면서 교회사의 주변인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둘 다 교회 개혁을 지향하였고 둘 다 모두 다시금 신비적 합일에 대한 갈망에 불을 붙였습니다만 둘 다 그리스도교의 영혼을 신비를 이렇게 일으키려고 뭐든지 타락하려면 그 본 정신인 신비로 되돌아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귀소 본능을 일깨웠지만 하지만 교도권이라는 제도 교회에 대한 절대적 순종의 차이가 이 두 그룹의 결말을 다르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이 교회라는 제도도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떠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 있는 고위 성직자들이나 성직자들이 너무나 권력욕과 자리욕과 시기 질투에 휩싸여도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만 두려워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서 이 교회를 어떻게든지 남아있으면서 붙어있으면서 내적으로 다시금 정화와 쇄신에 힘쓰는 사람들이 바로 작은 형제들, 프란치스칸들, 성 프란치스코의 영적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프란치스코에게 오상이 주어진 것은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화라는 어떤 신비적 차원도 있겠지만 또 제도적으로 봤을 때는 한없는 사랑의 순종에 의해서 그런 영적 갈망이 커졌기 때문에, 쇄신에 대한 영적 갈망, 합일에 대한 열정 갈망이 커졌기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진 것이 아닐까라고 보는 겁니다. 자기 전 존재를 걸어서 사랑하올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죽음을 정말로 그대로 느껴보고자 하는 열망이 컸다는 겁니다. <coughs> 그렇게 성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사랑과 파스카 수난을 항상 공유하고 싶었기 때문에 성부께서 당신 외아드님에게 충실한 당신의 종에게 이런 표식을 심어주고 싶어 하신 아버지의 갈망이 있었던 것이죠. 성부의 거룩한 뜻, 갈망에 따라 프란치스코는 그리스도의 오상을 라베르나에서 받음으로 그의 순종의 열매가 바로 가시적이고 완전하며 신비로운 합일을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상은 끝없는 사랑의 순종에 불타오르는 영적 갈망의 극치이며 완전하고 신비로운 합일인 그리스도의 확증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화를 갈망할 때, 그럴 때 오상이 주어지고 또 오상이 주어졌을 때 그리스도가 확증된다라는 그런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연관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신비적 일치의 가시화가 어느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라는 사실이 아주 주목할 만한 거죠. 신비가 만약에 그리스도에게만, 프란치스코에게만 주어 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화라는 단어를 함부로 쓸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그냥 회고하는 차원에서만 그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폴리뇨의 복녀 안젤라에게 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종 프란치스코에게 기도하였다. 이 종은 나를 무척이나 사랑하였기 때문에 나도 그를 위해 많은 것을 행하였다. 지금이라도 만약 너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나를 더 사랑하는 이가 있다면 내가 그를 위해 더 많은 것을 행하겠다. 그리고 네가 나를 더 사랑하게 된다면 나의 종 프란치스코가 지녔던 것과 같은 오상을 너를 위해 내가 이룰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상은 누구든지 주 예수님을 다른 것들보다 더욱더 끝까지 사랑한 주님의 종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오상이라는 게 뭔가 이렇게 선물로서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이 영적 엘리트 의식을 지닌 사람이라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거죠.
또한 성 프란치스코만이 그것을 가질 특권을 지닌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안젤라 복녀에게 말씀하셨듯이 그 누구든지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면 받게 되는 사랑의 신비적 연합의 확증이며 천상 세라핌의 최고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또 오상은 인간의 신화, deification, 인간이 영적으로 성령에 의해서 몸이 육적으로 육신을 갖고 있지만 영신이 점점 점점 하느님의 모습과 닮아가는 회복의 차원을 바로 신화라고 하죠. 또 반대로 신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육을 취하셔서 인간의 모습대로 내려오시는 그리스도의 육화, incarnation의 정확한 교차점이 바로 오상이라 이겁니다. 오상을 받는다고 해서 갑자기 육신이 쓰레기처럼 버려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느님께서 오상을 주실 때 영신에만 주신다면, 그래서 그게 뭐 영신에만 꼭 가능한 거라면, 그러면 육을 중시하지 않으시는 하느님이시겠죠. 근데 그런 하느님이 어떻게 인간이 되었다라는 교리가 성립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상이라는 것은 신화와 육화의 정확한 교차점이라는 겁니다. 왜 오상이 신화와 육화의 정확한 교차점인가? 초기 그리스 교부 가운데 한 명인 아타나시오는 자신의 저서 육화론 13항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고스는 하느님과 비슷한 모습으로 창조된 인간을 아버지의 모습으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몸소 우리에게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신화하기 위해 신적 로고스 자신이 육화로 내려와 인성과 결합하면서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간의 수행을 통하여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많은 경우 하느님의 도움 없이, 성령의 도움 없이 우리가 이 관정을 뚫어야 된다라는 압박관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많은 희생과 기도를 바쳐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 그것도 뭐 물론 맞는 이야기입니다. 기도 오래 하고 많이 하고 자주 하는 것도 맞죠. 그런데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앞서는 것이 뭐냐? 얼만큼 깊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늘 하나님께, 아버지께 당신의 종이 되고 싶다라고 갈망하는가. 갈망의 심도가 더 중요하다라는 게 저의 요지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갈망의 심도가 더 깊어질수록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기도가 더 많이 되고 오래되고 더 확고하게 관상하고 그분만 바라보게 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행으로 구원되는 게 아니라 믿음에 구원되고 그 믿음과 이렇게 일치하는 삶이 이루어져서 삶이 받쳐주는 믿음을 우리가 갖춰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교도 결국에는 가톨릭이건 개신교건 상관없이 기본적으로는 신뢰심, 신앙심, 믿음에 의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물론 중요합니다. 거기에 우리가 이루는 선업 이런 것들이 우리를 좀 더 믿음을 강화시켜준다라는 게 좀 더 폭넓은 관점이 되겠죠. 개신교처럼 믿음으로만 구원된다는 것은 사실 그것을 너무 아주 극단적으로 몰아붙인 그런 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톨릭도 믿음으로 구원을 받죠. 그리고 아버지를 더 믿고 따르고 감사해야 된다는 필요성은 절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니사의 그레고리오 교부에게 육화와 신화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고 하느님이 인간이 되는 것과 인간이 신이 되는 범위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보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레고리오는 신화를 인간 삶의 목표이자 충만으로 이해하여 그리스도의 육화의 힘으로 우리 인간들을 당신을 닮은 신들로 만드신다고 보았다는 겁니다. 즉 신화를 통해서 당신이 육화하신다는 건 우리를 당신을 닮은 작은 신들, 영적 아들, 딸로 만드시기 위해서 오신다라고 보았습니다. 이런 그리스 교부, 카파도키아 교부라고 하는데 이 세 교부, 위대한 교부들이 만드는 이 신화 교리로 인해서 더 이상 우리가 이렇게 죄와 속죄에 너무 구속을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거보다 더 앞서는 것이 우리를 신화하기 위해서 그분이 육화하시고 또 우리가 점점 더 육화되고 더 인간적으로 겸손해지고 더 열리고 개방될수록 다른 사람들과 하느님께 더 개방될수록 그야말로 신이 된다는 거, 육화된다는 거. 그래서 육화와 신화가 많이 결합되어 있다는 거, 직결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바실리오 교부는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신화되는 것이고 하느님과 유사하게 되는 것이며 하느님에 대한 지식을 얻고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오상은 인간의 신화와 그리스도의 육화의 정확한 교차점인 그리스도화의 극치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오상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이게 가시적으로 육신에 진짜 발현한다는 것, 그거는 수많은 오랜 여정을 거쳐서 그리스도화에 도달하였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럼 그리스도화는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가? 갈라티아서 2장 19절부터 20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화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나는 하느님을 위하여 살려고 율법과 관련해서는 이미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신 하느님의 아드님에 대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의 이 말씀처럼 그리스도화란 그리스도처럼 완벽한 변모가 그 주님의 사랑에 의해 이루어지고, 그래서 낡은 인간적 자아와 새로운 신적 자존을 상호 교체하는 그런 신앙의 신비를 지칭합니다. 이태리어도 conformazione trasfigurativa라고 해서 trasfigurativa, 완전 인물이 바뀌는 것이고, 그래서 인물이 바뀌어서 conformazione, 완전히 똑같은 형태와 능력을 지닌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느님의 모습으로부터 많이 멀어졌다고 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는, 특히 아버지께서는 우리 안에 그 낡은 인간적 자아를 당신의 신적 자존으로 이렇게 교환, 수리처럼 교체해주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가 고린토 후서 12장 9절에서 10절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신적 자존을 교체한 후에는 자기의 육신적인 약함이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는 내 은총을 넉넉히 받았다. 나의 힘은 약한 데서 완전히 드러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의 힘이 나에게 머무를 수 있도록 더없이 기쁘게 나의 약점을 자랑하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구원론적 차원에서 신화의 신비를 알면 알수록 육화의 신비에 더욱더 감사하고 겸손해지며 궁극적으로는 죄와 율법의 정신으로 이미 낡은 인간적 자아의 소멸에 도달하게 되고 바로 그때에 십자가의 권능이 극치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영적 여정을 총괄해서 그리스도화라고 하는 겁니다.
신화되면 될수록 더 육화해야 되는 겁니다. 더 육화하면 할수록 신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화의 차원으로, 신화의 차원으로 하느님께 상승하려고 하면 내가 좀 더 하느님의 성령, 은총들을 더 많이 받아들여야 되니까 우리가 개방하지 않고는 못 배기죠. 개방하면 할수록 그 은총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 가운데 가장 큰 은총인 모든 것에 감사하고 어떤 처지에서든지 겸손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이제 형성되는 겁니다. 죄와 율법의 정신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 이제 소멸되고 그 십자가, 치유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금 신적 자존이 내 안에 깃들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육화와 신화가 그리스도화로 동시에 나라는 그 한 실존 안에서 형성된다 이거죠. 겸손도 따라서 그리스도화라는 생동하는 영적 여정의 열매가 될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처럼 성자처럼 아버지 하느님의 영적 아들, 딸이 되려고 이렇게 갈망할수록 겸손이 더 많은 열매로 따라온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화를 열렬히 갈망하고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화를 누구나 추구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주시는 선물로서의 열매가 바로 겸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겸손은 내가 수덕해서 수행해서 얻는 어떤 성취의 결과가 아니라 하느님 사랑의 선물의 열매라는 게 아주 특징적입니다. 그래서 겸손해지려면 하느님을 더 사랑해야 되고 또 하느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아버지만 두려워하면 겸손이라는 덕목이 나에게서 더 많이 열려서 사람들을 특별히 고만하거나 질투에 쌓여있는 사람들을 부끄리게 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겸손은 아주 강력한 덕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훌륭한 무기가 될 수도 있죠. 성경과 초세기 교부들의 구원관에서 신화라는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화와 교환적, 이렇게 맞바꾸는, 교체하는 특성을 지니기 때문에 오상은 성경과 초기 교부들의 그리스도 중심적 구원관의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오상이 수덕 신비 영성의 핵심으로 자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하느님께서 신비적인 친교와 합일의 열매로, 순종의 열매로 선물로 주신 이 오상은 성 프란치스코로 하여금 또 다른 그리스도가 되게 하였고 그의 영육 안에서 순종의 거룩한 모범을 보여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복원을 이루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화를 통해서 우리 이 인간성 안에서 우리의 어떤 이 멀어져 있던 이 영혼 안에서 또 다른 그리스도라는 모습을 이렇게 일으켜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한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기에 언제 우리에게 다시 오실지는 그때와 그 시간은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멀리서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지켜보실 겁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업들은 누가 하느냐? 바로 믿는 세례를 받은 모든 형제 자매들의 자녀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죠. 근데 그 자매들, 자녀들 가운데 특별히 뽑아 일으켜 세운 사람들이 바로 재속 회원들이고 사제 수도자들이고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형제 자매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큰 은총은 무엇이겠냐? 바로 또 다른 그리스도로 이렇게 복원하는 게 가장 큰 은사겠죠. 그리스도의 행복의 극치는 바로 우리의 신성과 인성의 완전한 조화를 이루는 그리스도화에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스도화에 도달하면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리스도화에 이르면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습을 성자와 똑같이 복원시키셨기 때문에 죄와 율법과 어떤 희생제사와 이런 것들로부터는 완전히 자유로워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현대 그리스도인의 보편성화는 비록 중세와 현대의 시간의 격차가 존재를 하지만 주님께 대한 절대적인 사랑의 순종을 통해서만 향주 삼덕의 으뜸인 애덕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불변하는 신앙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프란치스코가 바라본 애덕에 대해 깊이 살펴보면 또 다른 그리스도이자 또 다른 프란치스코가 될 필요가 있는 우리 프란치스칸들의 성소의 핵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랑이 천상으로부터 폭포수처럼 내려와서 우리 마음에 깃들면 사랑이 우리 의지를 강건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어떠한 시련과 고난도 뚫고 전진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사랑이 보여주기 때문에 하느님과 하나 되는 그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감내할 수 있다는 용기가 치솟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우리 의지를 공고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 공고하게 만들어진 의지의 열매로 덕, 이런 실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믿음은 이렇게 사랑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거기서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것을 아는 그런 지혜이기 때문에 믿음과 실천이 한 궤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우리 핵심 신앙의 기초 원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랑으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라고 하는 게 올바른 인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어지는 프란치스코가 어떻게 사랑에 대해서 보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우리가 프란치스칸들이 거룩한 뜻을 실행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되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다음 강의에서 계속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을 바로바로 만나실 수 있도록 알림도 전체로 설정해 주셔서 저와 많이 이 프란치스칸 영성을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